성동구청 책마루 카페에 커피를 내리는 로봇, 이른바 드립봇이 등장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로봇이 직접 물을 내려 커피를 만드는데 오차 없이 드립을 하는 만큼 맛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조성협 기자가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로봇 바리스타가 성동구청 책마루 카페에 취업했습니다. 글라인더에서 원두를 갈고 로봇이 물을 부어 커피를 내립니다. 이름하여 드립봇. 한 대의 드립봇에서 3개의 드립커피를 내릴 수 있고 3분 50초 동안 3잔의 커피를 완성합니다. 사람의 경우 숙련도나 컨디션에 따라 커피 맛이 좌우될 수 있는데 반해 동시에 여러 잔의 드립커피를 내리면서도 한치의 오차가 없습니다. 물을 내리는 양과 속도, 온도와 방향이 일정한 만큼 맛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일정 온도, 일정 양, 일정 방법으로 내려야 되거든요. 이거를 반복적으로 했을 때 30잔 이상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중에서 가장 힘든 부분인 드립 부분을 로봇으로 대체를 한 거죠. 전체 처음부터 다 자동화로 할 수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드립만 한 이유는 사람과 로봇이 같이 가야 하는 미래를 구현하기 위해서입니다.
드립봇 설치는 성동구와 로봇 제조회사와의 협약에서 시작됐습니다. 두 기관은 사람과 로봇의 협업을 통한 일자리 창출과 사회 공헌을 약속했고 그 첫 사례로 드립봇을 도입했습니다. 더불어 드립봇을 관리하고 작동하는 일자리도 추가적으로 창출됐습니다.
맛있는 커피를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그 전담 인력을 배치 운영 중에 있습니다. 주민들이 신기해하고 어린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하고 어르신들도 좋아하고 저희가 좀 앞으로 전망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립커피는 고급 원두를 사용해야 하는 만큼 시중에선 8,000원대 이상이 일반적이지만 성동구청 로봇 드립 커피는 3,500원으로 절반 가격에 불과합니다. 성동구는 구청을 찾는 주민들을 위해 앞으로도 이 가격을 유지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협입니다.